안녕하세요. 거북섬에 살고 있는 한길호 감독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크라프 카페 라운지의 영상을 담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거북섬이 살려면 거북섬의 밤문화가 살아야 된다 라는 주제입니다. 아, 거북섬에 올 때마다 느끼는 그 황량함, 뭐 전체적으로 상가가 비어 있고 빈 부지가 많으니까 그 쓸쓸함, 적막함, 황량함이 있죠. 그런데 그렇게 늘 비판만 하면 뭐 하겠습니까? 무엇인가 도전하고 달라져야겠죠. 먼저 지금 조금 있으면 선셋 타임이 될 것 같은데요. 지금 보이는 이 곳이 요트 계류장입니다. 요트 계류장에 경관 브릿지가 있고요. 어제 전국 노래자랑을 기념해서 경관 브릿지가 오픈했습니다. 정말 많은 시민들이 찾아왔죠. 찾아왔고 많은 인증샷, 인생샷을 담았습니다. 아, 이 곳은 아마 정말 많은 사람들이 사랑받을 수 있는 명소로 자리매김할 거라고 확신합니다. 자, 거북섬의 밤문화 중에 하나가 시화호의 불빛, 야간 경관이겠죠. 요트가 구십 척이 들어오고 이 수상에 뭐 보트든 요트든 떠 있다면 거기서 비추어지는 불빛들, 조명들로 인해서 거북섬의 밤문화에 기여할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로 법적으로 힘들 수 있지만 탈출구를 찾아야 될 것들이 저 송전탑입니다. 송전탑. 송전탑을 볼 때마다 어, 너무 아깝잖아요. 어, 저는 영화 로즈 아일랜드라는 영화를 좀 추천하고 싶은데 어, 지중해 한복판에다가 저는 송전탑의 그 하부, 그 지지대 같은 섬을 만들어서 거기를 파티장으로 쓰고 여름에 어떤 이벤트 공간으로 씁니다. 물론 무정부지, 무정부주의자들이 그러한 그 실험을 했던 거고 실화의 이야기입니다. 아무튼 요점은 그렇습니다. 요점은 이 송전탑이 몇 개나 있는지 모르겠지만 얼추 잡아서 한 사오십 개 있네요. 이 사오십 개 송전탑을 어떻게 수상위의 에펠탑으로 만들 것이냐, 아, 이 부분이 저는 정말 중요한 과제물이라 생각이 듭니다. 그 저기 반달섬이 보이고 안산이 보이는데요. 안산에서 반달섬을 거치고 반달섬에서 이곳 거북섬까지 오는 어떤 크루즈 같은 게 있으면 어떨까? 그리고 더 과감한 도전은 저기 방조제, 방조제를 오픈 브릿지라 해야 되나요? 어떤 통관 브릿지라 해야 되나요? 이 배가 인천 앞바다까지 오고 가야지 더 많은 뱃사람들이 오지 않을까, 요트를 즐기는 사람들이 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또 하나의 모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침 이제 우리 크라프 카페 라운지에서는 음악 공연을 하네요. 네, 지금 통기타 가수들인가요?
여기는 평소에도 그 디제이 공연을 늘 열 시에서 열두 시 사이 합니다. 아, 매일마다 그 디제이가 있으니, 공연이 있으니, 아, 시간 되시면 함께 즐기면 좋겠고요. 거북섬의 밤문화 중에 하나가 공연 문화죠. 공연 문화, 클럽 문화. 그래서 그 클럽과 공연 문화를 있으면 사람들이 오게 마련입니다. 자, 이렇게 공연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아, 우리 아이들 너무 이쁩니다. 비욘드 파라다이스. 네. 자, 다시 거북섬으로 가보겠습니다. 크라프카페 라운지 오면 이렇게, 어, 양쪽으로 시화호도 한눈에 보이고 거북섬도 한눈에 보입니다. 우리 여기 웨이브 파크 푸르지오 시티가 보이죠. 그리고 유월 정도로 예상되고 있는, 어, 웨이브 M 이스트입니다. 이스트. 웨이브 M 이스트 유월 달에 오픈 예정이고요. 그리고 푸르지오 시티, 그리고 이번에, 어, 오픈한 웨이브 M 웨스트입니다. 오픈했기 때문에 지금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숙박 공간이 호텔과 모텔들이 있고요. 저는 거북섬의 밤문화, 잠문화를 만들기 위해서는 아, 캠핑장이 필요합니다. 어, 유휴부지, 비어있는 공간들을 그냥 내버려두면 뭐합니까? 어떻게든 방법을 찾고 대책을 만들어서 거북섬의 밤문화를 만들 수 있는데 기여하는데 큰 역할을 할 수 있는 캠핑장을 만들어야죠. 캠핑장이 법적으로 여러 가지 곤란한 사정이 있다면 캠핑 행사라도 정기적으로 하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보시면 정말 많은 부지들이 있습니다. 웨이브파크 수변 광장도 보시면 지금 텅 비어있지 않겠습니까? 어제 전국 노래자랑 할 때는 아, 세네 시간 반짝 한 이삼만 명이 올 수 있지만 그 외에는 또 비어있는 겁니다. 행사가 매일매일 열리면 좋겠지만 여러 가지 여건상 뭐 한 달에 일, 이 회밖에 현재 못하는 상황이라서 매일매일 사람들이 올 수 있는 그러한 어떤 사랑받는 공간을 만들어야겠죠. 저는 그 어떤 노하우 중에 하나는 저는 캠핑 행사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이런 도로에다가도 차박도 할 수 있고 비어있는 주차장이나 기타 등등 공간에서 차박도 할 수 있고 또 비어있는 부지에서 자발적으로 자생적으로 오토 캠핑 한다면 아, 그거 사람이 모이고 그 사람들이 모이면 그냥 갑니까? 돈도 쓰게 돼 있고 또 입소문 내게 돼 있는 거죠. 자, 저렇게 인천이 보입니다. 인천의 송도입니까? 이렇게 보이고 인천과 또 시흥이 힘을 합쳐서 인천과 시흥 이 앞바다를 가지고 놀면 또 얼마나 좋겠습니까? 구경거리가 많아지는 거죠.
어, 밤문화에 또 기여할 수 있는 게 불꽃쇼라든지 또 어떤 미디어 아트라든지 또 드론쇼가 있겠습니다. 어, 드론 자유 촬영 지역이 이 배곧 거북섬 오이도에 마련되었으면 어떨까 하는 또 아이디어도 들어왔더군요. 그래서 드론쇼가 돈이 좀 많이 들긴 하지만 어, 그렇게라도 어떤 투자를 하고 예산을 집행해서 어, 매주마다 부산 광안리처럼 드론쇼를 볼 수 있으면 어떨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참 말이 많네요. 밤문화가 만만치 않지만 그래도 반드시 도전해야 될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네, 다시 공연이 어, 박수 소리와 함께 끝났고요. 네, 저는 아마 오월 달부터 이곳 여기 십이 층 카페 라운지에 제안을 해서 어, 선셋 뮤직 페스티벌이 오월 사일부터 육일 날 열리는데 어, 애프터 파티 장소로 어, 밤샘 all night을 하고 싶고요. 그걸 기점으로 어, 거북섬의 이십사 시간 문화를 만들면 어떨까라고 제안 드릴 생각입니다. 거북섬에서 이십사 시간의 첫 번째 놀이공간, 어떤 플레이어 공간이 생긴다면은 그것조차 많은 희생이 따르겠지만 그래도 거북섬의 필수 불가결한 요소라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럼 오늘 이 정도로 방송을 마치고요. 어, 지금 아마 또 공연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 공연 좀 들어보고 한번 마무리하겠습니다. 뭐 바로 시청을 끝내지 마시고 한번 공연도 감상했으면 좋겠습니다.